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의성군 춘산면에 있는 나무 재테크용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경북 의성군 춘산면에 있는 나무 재테크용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의성군청에서 17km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춘산면사무소, 하천, 16번 국도, 마을회관 등이 산재합니다. 본건 인근에 있는 춘산면사무소의 모습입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 1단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18,960평입니다. 토지 분석 및 평가인데요. 먼저 임업정보 다 드림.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적정 재배 품목은 산수유 등이 있고요. 적정 조림 수종은 황벽나무, 마가목 등이 있습니다. 나무 정보를 보면 본건은 미립목지로 되어 있습니다. 미립목지는 서 있는 나무가 30% 이하인 그런 임야, 그런 임지를 말하는데요. 본건에는 나무가 얼마 없는 걸로 이렇게 조사되었기 때문에 본건에 아주 돈 되는 좋은 나무들을 많이 심어서 재테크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산지정보 시스템인데요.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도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1단 한 필지 두 필지인데요. 연두색이 농림지역, 앞쪽에 약 30% 정도 노란색이 관리지역에 속해 있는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본건에 연결되어 있는 도로의 모습이고요. 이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런 도로를 이용하고 이런 도로에 접해 있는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해발 경사방인데요. 해발은 250m, 경사는 완경사에서 중경사에 이르는 방위는 동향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1단, 한 필지, 두 필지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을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사진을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은 자연림 상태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본건의 모습이고요. 네, 본건의 모습입니다. 본건의 원경이 되겠고요. 네, 본건의 모습입니다. 쓸모가 많이 있어 보이는 그런 임야의 모습이고요. 잘 정리를 해서 돈이 될 수 있는 아주 귀한 나무를 많이 심으면 나무 재테크도 되고 굉장히 좋은 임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본건의 원경입니다. 멀리서 바라본 본건의 모습이고요. 본건에는 분묘 일기가 이렇게 소재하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고요. 이어서 단점과 장점인데요. 단점은 수도권에서 멀리 위치한 점, 장점은 일부 완경사로 도로에 접하고 관리 지역인 점이 본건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본건의 용도입니다. 나무 재테크용 우리 가족 휴양림 용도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감정평가 현황 및 응찰기회 탐색인데요. 본건은 목록 1, 2, 1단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목록 1이 11,160평, 감정가는 3,300여만 원이 나왔고요. 목록 2는 7,799평, 감정가는 4,600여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본건의 토탈 감정가는 8천만 원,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는 3,400만 원입니다. 매각 일정을 보면 1차 기일에서 30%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2차 기일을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70%, 5,599만 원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진행 중인데요. 건너뛰시고 11월, 12월, 26년 1월 모두 유찰되기를 기다린 다음에 돌아오는 26년 2월 매각기일에 최저가 1,350만원, 평당가 709원, 감정가 17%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1회 주찰 시마다 30%씩 저감되는 대구지방법원 의성지원에 가셔서 응찰하시면 되겠고요. 토지 이용 계획인데요. 목록 1, 2 평균 평당 공시지가는 1,800원, 전체 공시지가는 3,400만 원이 나왔습니다. 본건은 70% 농림지역, 30% 보존관리지역에 속해 있는 임야고요. 지적궤양도 및 지적도의 모습인데요. 노란 선이 도로선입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또 위쪽으로 길게 도로에 접해 있는 지적궤양도의 모습이고요. 네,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보존관리지역, 농림지역에 속해 있는 본건 임야입니다. 임차인 현황인데요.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수목 한 대 묶고 일괄 매각하고요. 도로 상태는 2.5m 내외 현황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건축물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분묘는 일기가 소재하고 있습니다. 본건의 사건 내역인데요. 본건은 대구지방법원 의성지원 경매 1계가 담당이고요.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1936, 물건의 종류는 임야입니다. 임야의 소재지는 경상북도 의성군 춘산면 옥정리 산 97번지 외 1개 필지가 더 있고요. 토지의 면적은 18,960평, 토지의 감정가는 7,998만 5,630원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